네, 근데 이런 거 다 RMC 추천하는 책.
네. 실제로 무슨 우주 비행선 만들어서 내보내는 것 같아요.
그러네.
근데 이거 중국 팬클럽 하는 광고였어요.
아, 중국 팬클럽. 안녕하세요. 국민대학교 광고홍보학 전공입니다.
저는 중국인 유학생 18학번 김은동입니다.
저는 중국인 유학생 최우헌입니다.
네, 저는 한국인 대학생 19학번 이한나입니다. 인상 깊은 OOH 광고 사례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혹시 미디어 파사드라고 알고 계시나요? 이게 그 건물 외벽에 그거 빛이, 알죠, 알죠.
네.
건물 외벽에 LED를 쏴가지고 영상을 구현하는 그런 OOH라고 합니다. 서울역 혹시 가보신 적 있으세요?
네,
네, 서울역에서 딱 나오면은 그 큰 건물이 있는데 거기서 저녁 한 8시에서 9시 정도에만 이 미디어 파사드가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자동차 타고 가다가 봤는데 너무 신기했어서 이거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아, 그러면 사실 안에 있는 사람들한테는
되게 신기하다. 근데 이거 명동에서도 비슷한 거 있어요.
아, 진짜요?
명동
아. 그 다음 우원님이 인상 깊었던 OOH는 어떤 건가요?
방탄소년단 멤버 중에 V 씨의 생일 광고인가요?
생일 광고?
네, 그건 되게 화제가 이슈가 되는 거 소개하겠습니다.
아, 네. 이게 청계천인 거예요?
네, 청계천 제 거기
화면?
청계천 거기 색깔가 좀 다양한 그 건물 무슨 일부의 밑에 있어요. 청계천 제 시작하고 거기는 LED인가
아, 청계천에다가 이게 V를 B 생일이라서 V 이렇게 해놓은.
그 보라색?
네.
표하는 색깔? 보라색이라서 쫙 다 보라색으로.
청계천 길을 쫙 다 보라색이랑 V로 이렇게
네, 근데 이거 중국 팬클럽 하는 광고였어요.
중국 팬클럽 분이 해주신 광고예요?
네, 한국에서 이렇게 하는 게 되게 대단.
대단하시다. 이건 무슨 버스예요? 그냥 축하 버스 만든 거예요?
그냥 네, 그냥 정확히 그 동선 정하고
네. 딱히 사람 태우고 그런 버스는 아니고 그냥 축하하려고 만든 버스네요.
네, 네. 더 하나 있으면 위에는 BTS 남준 RM 생일 때도 교보문고에서는 안내서 이런 광고 있어요.
네. 네. 네.
심지어 네, 근데 이런 거 다 RMC 추천하는 책.
이거요? 네. 아, RMC가 직접 추천한 책을 여기다가 이렇게 전시해 놓은 거예요?
네, 전시해놓고 이거는 교보문고 안내서.
네.
교보문고 안내 이런 전광판에서는 생일 축하하는 그런 광고.
대박이다.
심지어 신기한 다 중국 팬클럽.
다 중국 팬클럽 분이 해주신 거예요?
회사가 자체로 하는 거가 아니고 팬들이 자기 마음으로
사비로.
네, 사비로.
사비로
대단하시다. <laughs> 전 당연히 이런 거 있으면 다 한국 분들이 해주신 줄 알았는데.
아니면 회사에서 조금 홍보로.
그니까요, 그니까요.
그리고 그 영화관? 영화관에서도 그 명동 CGV 거기 다 광고. 이 영화관 위에는 다,
네, 생일 축하한다는 문구 적혀 있고.
예, 아예 CGV 자체 다
대박이다.
되게 신기해. 다 중국 팬클럽들이 만드는 되게 신기했어요. 약간 저도 외국 사람이지만 그 한국에서 광고 집행하는 거 자체가.
그니까요. 다음에 소개해 주실 OOH는 어떤 건가요?
로엔 3D라고 그냥 맨눈에 볼 수 있는 3D였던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맨눈으로 볼 수 있는 3D OOH요?
예, 네, 그런 거가 사실 지금 OOH 광고라고 하기는 어렵고요. 근데 이런 기술이 OOH 광고에 만약에 돌입할 수 있으면 진짜 재미있다고 생각할
그럼 한번 <clears throat> 영상 한번 같이 봐볼까요? <laughs> 네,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 진짜 파도가 치는 것 같아요.
실제로 제가 봤어요.
아, 정말요?
거기에. 와, 진짜
진짜 파도 치는 것 같아요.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 이게 진짜 앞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런 느낌인데. 근데 진짜 그쪽에 가서 눈으로 봤을 때는 이거보다 더
근데 진짜 이것만 아무것도 모르고 이 영상만 보면 실제로 무슨 우주 비행선 만들어서 내보내는 것 같아요.
그런.
그냥 전광판에서 보여주는 영상 같은 거는 아무래도 흔하다 보니까 무심결에 그냥 지나치는데 이런 3D로 된 영상 OOH는 좀 더 이렇게 주의를 확실히 끌 수 있는 것 같아요.
그 삼성역 바다의 그 이슈가 되고 나서 바다처럼 나오는 그 전시회도 만들었어요.
이 삼성역 그거랑 비슷하게요?
네, 비슷하게. 그 뭔가 나중에도 만약에 이런 비슷한 광고가 나오면 이슈가 돼서 또 비슷한 행사도 열을 수 있으니까 소비자들이 더 많이 관심이
관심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은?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바다 광고를 보려고 삼성 이 코엑스? 여기를 간 친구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좀 관광 자원으로도 소비될 수 있을 것 같고 그런 지역을 살릴 수 있는 요소로도 활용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OOH가 그냥 광고에만 한정되는 게 아니라 이런저런 아까 말씀드린 전시회도 그렇고 되게 많은 분야에서 이렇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그럼 지금까지 저희가 가장 인상 깊었던 OOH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한번 소감 한번 말씀 부탁드릴게요.
약간 OH 되게 전통적 광고이지만 그 아직도 사람들이 많이 관심이 가지고 있고 되게 많이 허용할 수 있는 광고라고 생각해요.
맞아요. 은동님은?
OOH 광고는 사실 너무 다양해서 재미있는 것 같아요. 사실 전통적인 것으로도 재밌게 할 수 있지만 지금 새로운 테크놀로지 기술로도 새로운 걸로 만들 수 있으니까 이 분야에 대해서 조금 더 깊숙이 연구해 볼 만해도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저도 아무래도 <clears throat> 하나로만 하는 게 아니라 되게 다양한 기술이 합쳐져서 OOH가 점점 발전되다 보니까 그만큼 더 계속 흥미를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